이번 시간에는 여러 가지 절대부등식 두 번째 내용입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 산술평균과 기하평균, 또 하나는 자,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라고 되어 있네요. 역시 수학에서 많이 쓰이는 내용이니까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의 사전적 의미부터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산술평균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평균의 개념이죠. 예를 들어서 숫자가 두 개가 있으면 두 개를 더해서 이로 나눠. 그럼 얘는 바로 두 수의 정 가운데 값을 나타내겠죠. 이런 애들을 산술평균 값이라고 하는 겁니다. 숫자가 만약에 세 개가 있습니다. 세 개가 있으면 이 세 개의 숫자들의 산술평균은 세 개니까 더해서 삼으로 나누죠. 이것이 바로 산술평균. 네 개가 있다면 네 개의 숫자를 다 더해서 사로 나누죠. 얘네들이 바로 산술평균. 그래서 이런 애들을 바로 산술평균이라고 하는 거고요. 자, 기하평균 볼게요. 얘는 살짝 어려울 수 있는데, 자, 기하평균이 뭐냐면 숫자 두 개가 있습니다. 산술평균은 더해서 나눴죠. 기하평균을 일단 곱합니다. 두 개를 곱했으면 얘를 루트를 씌우죠. 이것이 바로 두 수 에이비의 기하평균인 겁니다. 그럼 숫자가 세 개 있으면 어떻습니까? 숫자가 세 개가 있으면 세 개를 다 곱하죠? 곱한 다음 어떻게 합니까? 얘를 바로 세제곱근을 씌웁니다. 이것이 바로 기하평균. 숫자가 네 개가 있으면 네 개를 다 곱하죠. 곱한 다음에 얘를 네제곱근을 씌우죠. 이것이 바로 숫자 네 개의 기하평균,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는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의 관계를 한번 알아보는 건데요. 뭐냐면 상수 A와 B가 있습니다. 그럼 A, B가 있는데 기본 조건이 필요하죠. 무슨 조건이냐? 항상 산술기하를 이야기할 때는요, 두 수 A와 B가 항상 양수일 때만 가능합니다. 영보다 클 때, B도 영보다 클 때, 두 개 모두 영보다 클 때 이때만 가능합니다. 이때 산술평균, 두 수 A, B의 산술평균은 A, B를 더해서 이로 나눈 값이 바로 A와 B의 산술평균이죠. 기하평균은 두 개 곱하죠. 곱해서 루트를 씌웁니다. 이것이 바로 기하평균. 그럼 얘네들의 크기 관계는 항상 어떠냐면 항상 산술평균이 기하평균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양수인 두 수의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의 관계입니다. 자, 그럼 왜 그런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런 부등식을 증명할 때는 이렇게 합니다. 자, 큰 값에서 큰 값이 이분의 a 플러스 b죠.
작은 값이 루트 에이비입니다. 얘를 빼죠. 뺀 결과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을 보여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를 영보다 크거나 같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분의 a 플러스 b고요. 얘는 마이너스 분수니까 통분해줘야겠죠? 이분의 이 루트 에이비. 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통분돼 있으니까 분모 이고요. 이제 분자만 적어주면 되죠. A 플러스 b 마이너스 이. 자, 루트 에이비는 루트 a 곱하기 루트 b와 같죠. 이렇게 분리시킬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은 이분의 자, a는요, 루트 a의 제곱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가 오죠. 마이너스 이 루트 a 루트 b 플러스 b는요, 루트 b의 제곱으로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보면 이 식이 어떻게 바뀌죠? 보니까 완전 제곱이네요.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의 전체 제곱이구나. 이렇게 바뀌겠죠? 그래서 완전 제곱이니까 어떻습니까? 당연히 영보다 크거나 같겠죠. 자, 는은 언제 성립합니까? 등호는 바로 a와 b 같을 때, a, b 같을 때 등호가 성립, 등호 성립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은 이런 크기 관계를 갖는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해보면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의 관계인데요. 항상 두 수 A, B는 양수일 때, 양수일 때만 의미를 갖고요. 산술평균이 기하평균보다 항상 크거나 같고, 등호가 성립하는 경우는 A, B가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한다. 이렇게 꼭 기억해 두십시오. 굉장히 잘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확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 사 번을 보면 A, B가 모두 양수일 때 다음 식의 최소값을 구해라 그랬죠? 자, 두 가지만 먼저 이야기하고 가겠습니다. 먼저 앞으로 문제를 풀 때요, 이런 식의 조건, A, B가 모두 양수다, 이렇게 양수 조건이 나오는 문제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둘 다 양수다라는 조건이 나오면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 산술기하를 이용해주는 문제입니다. 기억하시고요. 다음에 최소값 구해라 그랬죠. 최소값 구하는 또는 최대값 구하는 문제들이 수학에서는 아주 많이 나오는데, 최소값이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 중에 아주 많은 부분이 바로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을 이용하는 문제들이 많습니다. 자, 이 두 가지 기억해 두시고요. 자, 문제를 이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양수, B 양수일 때 이 다음 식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죠. 자, A가 양수니까 A, 또 A가 양수니까 A분의 일도 양수겠죠. 그럼 A와 A분의 일을 두 수라고 봤을 때 두 수를 더해서 이로 나눈 얘가 바로 산술평균인 거고요. 그럼 두 수 A와 A분의 일을 곱해서 루트를 씌워준 게 기하평균이겠죠. 크기는 항상 이런 크기를 갖습니다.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보시면 오른쪽에 에이유 약분되잖아요. 약분돼서 일만 남으니까 루트 일이니까 얘는 일만 남겠죠? 그래서 얘 값은 일이 되는 거고, 이제 양변에 이 곱해주죠. 이를 곱해주면 자, a 플러스 a분의 일은요 어떻습니까? 이 곱해지니까 이겠죠? 즉 a 플러스 a분의 일은 이보다 크거나 같거든요. 그래서 얘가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값이 바로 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바로 일 번의 얘 최소값은 보통 최소값을 소문자 m을 씁니다. 미니멈 그래서 소문자 m을 쓰는데요. 얘가 바로 이다. 자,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이 번을 보겠습니다. 자, 이 번도 같은 방법으로 풉니다. 지금 A, B 모두 양수니까 자, b분의 사 에이 양수겠죠? 그리고 a분의 b도 양수입니다. 자, 얘네들을 하나 더 적어볼게요. 자, 오른쪽에 하나 더 적어줍니다. 그러면 자, 이 두 수의 산술평균은 더해서 이로 나눈 값이겠죠. 그러니까 산술평균, 기하평균은 곱한 다음 루트를 씌워주면 기하평균이겠죠. 크기는 이러한 크기 관계를 갖습니다. 여기서 이제 한번 처리를 해볼게요. 자, 오른쪽 보시면 약분되죠. 약분됩니다. 어, 그럼 얘는 뭐가 남죠? 바로 루트 사가 되죠. 루트 사는 이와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남아있는 것은 자, 얘는요. 오른쪽 정리했더니 바로 이가 됐잖아요. 양변에 이 곱해줍니다. 자, 이 곱해주면 왼쪽은 b분의 사 에이 플러스 a분의 b만 남고요. 자, 이 곱해주면 사가 되죠. 즉 얘는, 얘는 사보다 크거나 같죠. 그래서 얘가 될 수 있는 가장 작을 때의 값은 바로 사가 되겠죠. 그래서 이 식의 최소값은 사다. 자, 이렇게 최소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